예, 오늘 우리 장학위원회 헌신 예배로 드리면서 또 우리 동석 형제가 장학금을 또 이렇게 기탁하는, 뭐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고 갑작스럽게 전화 와가지고 장학금을 전달해도 되겠냐고 이렇게 연락이 와가지고 마침 이렇게 딱 타이밍이 맞아서 그러면 그렇게 하자 해가지고 이제 하게 이제 된 겁니다. 실은 저는 이 장학 위원회 우리 예배를 준비하면서 이제 가만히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이렇게 그 장학금 혜택을 받아서 이제 미국에서 이제 공부한 사람이거든요. 예. 저는 본래 그 단독 목회를 나가면서 이제 유학길은 포기했던 사람이거든요. 예. 뭐 가정 형편을 보니까 유학은 꿈도 못 꿀 그런 형편이에요. 그래서 그냥 시골 목회 나가서 목회 그냥 열심히 하다가 하나님 부르시는 곳에서 목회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부목사도 이제 강원도에 있는 춘천에 있는 교회에 부목사로 간 거죠. 근데 부목사 생활을 하던 한 4년째 되던 해에 저희 담임 목사님이 저를 개인적으로 부르셔서 그때 당시 돈 200만 원을 저한테 주시면서 토플 공부를 해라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시작된 게 이제 유학생 길을 위한 준비였습니다. 예, 당시까지만 해도 제가 무슨 유학인가 해가지고 한 1년 동안 갈까 말까 고민했던 것 같고, 그리고 나서 한 2년 정도 이제 준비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유학을 가게 됐던 기억이 나요. 예. 근데 제가 유학을 갔을 때, 뭐 우리 마목사님도 여기 마목사님 가정도 계시지만은 저희가 갔을 때 제가 미국에 있을 동안에 여지껏 그 한국에서 그 환율이 그렇게 올랐던 때가 없었어요. 예, 지금은 뭐 50원, 60원대지만은 제가 있었을 당시에는 1,500원이 넘었어요, 환율이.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환율이 너무 떠버리니까 이게 생활비가 그동안 모아놨던 게 그냥 쑥쑥쑥쑥 빠져나가는데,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미국 유학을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원인은 춘천중앙교회에서 제가 있는 미국에 있는 동안 내내 이제 매달 저에게 한 130만 원 이상의 돈을 장학금으로 보내줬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예, 변함없이 보내주셨어요. 매달 장학금으로. 예. 그리고 이제 거기까지만 했었더라도 제가 조금 더 힘들었을 텐데, 교인들이 이제 갑작스럽게 전화가 와서 도서비 좀 보내겠다고 그래가지고 교인 5분이 이제 같이 팀을 모아가지고 매달 도서비를 보내줬습니다. 50만 원씩. 그래서 제가 한 180만 원 정도를 그 춘천중앙교회를 통해서 매달 제가 후원을 받았어요. 매달입니다. 1년이 아니고 매달. 그렇게 해서 제가 3년 동안 미국에서 공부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분, 제가 춘천중앙교회에서 장학금 후원을 받고 제가 춘천중앙교회에서 사역하고 있습니까? 예? 할렐루야. 아니잖아요. 예, 그거 아니거든요. 예. 저는 지금 춘천중앙교회 후원을 받고 저는 일신교회에서 사역하고 있어요. 예. 그 무슨 말이냐면은 심은 것은 춘천이고 거두는 것은 어디예요? 일신교회인 거예요, 이게. 예. 제가 생각난 말씀은 요한복음 4장 보세요. 요한복음 4장 37절 말씀에 보면 한 사람은 심고 그 다음 뭐죠? 똑같은 사람이 거둬요? 아니거든요. 다른 사람이 거두는 거예요. 예, 예수님 말씀이잖아요. 내가 심었으면 꼭 내가 거두어야 된다, 이거 착각인 거예요. 우리가 일신교회를 통해서 많은 장학생을 배출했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러잖아요. 장학금 받고 다 좋은 데로 갔다고. 예. 물론 이제 서운해서 하시는 말씀이지만, 그러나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심었기 때문에 그래도 그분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귀한 사람 된 거 아니겠어요? 예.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심지 않은 것도 하나님이 이제 우리가 거두게 하실 거예요. 별로 아멘 안 하시는데, 예. 그렇지 않아요? 꼭 내가 심어서 꼭 내가 거둬야 됩니까? 그거 아니거든요. 다시 한번 요한복음 4장 거기 37절 38절에 보면은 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뭐라고요? 참여했다. 이제 그러는 거거든요. 다른 사람이 노력한 거를 지금 제가 따먹는다, 이제 그 얘기인 거거든요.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우리 전도됐던 분 중에서 우리 이정자 우리 집사님 같은 경우, 이거 우리가 전도한 거, 제가 전도한 거 아니거든요. 제가 뭐 저희가 한 거, 누가 했냐면 제 전에 우경환 목사님이 애쓰신 거거든요. 예, 그분이 애쓰셨어요, 사실은. 맞죠? 아닙니까? 제가 틀렸어요? 틀렸나 보네. 할렐루야. 근데 어쨌든 간에 우경환 목사님이 애쓰신 그러한 열매들을 제가 이제 거두고 있고, 또 이제 제가 뿌린 거를 뭐 제가 못 거둘 수도 있죠. 제가 뿌린 거를 성도교회에서 거둘 수도 있어요. 그럼 배 아프죠?
예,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원리라는 거죠. 내가 심어서 꼭 내가 거두면은 그거 욕심이죠. 내가 심었지만 다른 사람이 거두면 얼마나 그것도 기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래요. 우리 장학사역이 이렇게 많이 뿌렸는데 정작 남은 아이들이 몇 명이냐? 여러분, 그거 카운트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뿌린 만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예, 제가 참 너무 감사한 것은 올해 들어서도 우리 장로님 가정의 아들이 이제 새로 이제 그 조교가 됐는데 조교 나가가지고 첫 번째 받은 봉급 전액을 장학금으로 기탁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번에 대상 주신 것 같아요. 2천만 원으로 배로. 제가 그걸 보면서 그래, 우리가 자꾸 계산하고 그러지 말고 하나님을 위해서 심자. 그러면 하나님이 거두게 하신다. 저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이 사역 해야 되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장학사역을 위해서 우리가 꼭 가져야 될 마음은 뭐냐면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우리 4장 15절에 보면 같이 읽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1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습니다. 여기 보면 1만 명의 스승은 있지만 아버지는 많지 않대요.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여기 지금 한 80, 90분의 성도들이 계시지만은 이 중에서 아비의 마음을 가진 분 뭐 다섯 분만 나와도 대성공이라는 겁니다. 10,000명 중에 아비가 많지 않다는데 80명 중에 아비의 마음을 가진 자 5분만 나와도 대성공이다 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누가 아비냐는 겁니다. 그러면은 누가 아비냐? 먼저 첫 번째는 아무리 고통이 많더라도 고통을 감수하고 생명을 낳는 사람이 이제 아비라는 거죠. 자식을 잉태했어요. 그런데 엄마 생명이 위험하대요. 산모 생명이 위험하다는데도 그런데도 그 자식을 지켜내고 결국 어머니도 안전하고 태중의 아기도 안전한 그러한 케이스들을 이제 목회하면서 많이 보거든요. 어머니 생명이 위험하니까 아기 포기하라는데도 포기하지 않잖아요. 끝까지 생명의 위협을 감수하면서도 자식을 낳잖아요. 희생하면서 자식을 낳는 거거든요.
선교사님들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은 IMF 같은 게 오거나 이렇게 한국 경제 상황이 어려워지면 교회가 제일 먼저 하는 일, 그게 뭔지 아세요? 선교비 끊는 거래요. 선교비 끊는 거랍니다. 그러니까 한국 상황이 어려워지면 선교사님들 그 선교를 다 교회마다 끊어버린대요. 근데 보세요. 우리가 아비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오히려 힘들 때 더 돕고, 힘들 때 더 선교하고, 힘들 때 더 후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수원중앙침례교회에 우리 김장환 목사님 얘기 잘 아시잖아요. 여러분, 이분이 미국에서 유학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와서 지금 뭐 극동방송 이사장으로 활동하시고, 그리고 수원중앙침례교회 원로 목사님으로 계시면서도 그렇게 정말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사역하시지 않아요? 근데 이분이 쓰신 책 여러분 아마 보신 분들이 많으시겠죠. 근데 이분이 아들이 쓴 책도 이제 보면서 제가 참 은혜 받았던 것은 뭐냐면은, 이분이 이제 미국으로 공부하게 된 원인, 이제 그게 그 칼 파워스라고 하는 미군 상사의 도움이었다 그러잖아요. 당시 그 6.25 당시에 그 34,000명의 미국 병사가 죽어나가던 시절인데 6개월마다 이 미군들이요, 자기 미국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거예요. 6개월마다 한 번씩 이제 그 한국에 있던 미군들을 이제 다시 미국으로 이제 돌려보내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칼 파워스 상사는 그렇게 사람들이 죽어나가던 시절에, 너도 나도 본국으로 돌아가고 싶어 하던 시절에 6개월마다 찾아오는 본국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5번이나 포기하면서 한국에 남아서 결국 이 김장환을 목사님을 데리고 미국으로 건너가거든요. 가서 이 미국의 그 뭐 유명한 사립 명문 밥 존스 중고등학교를 보내는데, 이분이 그 돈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후원한 게 아니더라는 거잖아요. 자기도 돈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미군으로 자원한 사람이에요. 돈이 없어가지고. 그런 사람이 한 한국인 한 사람을 영적 지도자를 키우기 위해서 이 아이를 미국으로 데리고 가가지고 사립 명문에 보내고, 그리고 이 아이가 다 학교를 마치고 한국에 들어간 다음에 자기는 못다한 공부를 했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시기를 놓쳐가지고 결혼도 못하고, 결국 결혼도 못하고 독신으로 결혼할 시기를 놓쳐가지고, 그래가지고 결혼도 못하고, 여러분 그 아팔레치아 산맥에 가면은 그 우리나라 그 정선같이 그런 곳이 있습니다. 거기 탄광촌 출신이에요, 이분이요. 그런데 탄광촌 출신인 이 사람이 자기가 뭐 돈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한 사람의 한국인 학생 다음 세대를 키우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정말 자기 그 삶을 아끼고 아껴서 키워낸 결과 지금의 우리 한국의 극동방송, 이러한 그 아름다운 그 복음의 열매가 맺혔다는 것을 보게 되면은 누가 선생이고 누가 아비냐는 거죠. 아비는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사람이 아비라는 겁니다. 계산하고 이해타산으로 움직이는 사람은 선생이고, 자기 자신을 내어놔도 결국 자식을 살리려고 하는 사람이 아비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타산으로 만약에 저를 도왔더라면 저는 그 중간에 뭐 한 학기 공부하다 들어왔겠죠. 춘천에서 저를 이해타산으로 도왔더라면 저는 뭐 미국 가자마자 다시 돌아와야 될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참 너무 지금도 생각해보면 너무나 감사한 것은 교회가 장학금으로 후원하겠다 이제 이렇게 해놓고 중간에 중단할 수도 있었는데 중단하지 않고 끝까지 제가 귀국할 때까지 말없이 도와주셨다는 것이 저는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근데 참 너무 죄송한 것은 뭐냐면은 제가 처음이자 끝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춘천중앙교회에서 그렇게 장학생으로 도와준 사람이 제가 처음이자 끝이었어요. 그 다음에 없어요. 참 이제 그러고 보면 야, 하나님이 제게 주신 은혜가 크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제 생각하거든요. 쉬운 게 아니에요, 사실. 아무리 큰 교회라도 매달 자기 교회로 돌아오지 않을 사람을 그렇게 매달 그렇게 도와준다는 건 쉬운 건 아니거든요, 사실. 그런데 그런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제가 그래도 이렇게 정말 떳떳하게 목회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두 번째로 아비란 누구냐 했을 때 아비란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은 아비가 아니라는 겁니다. 한번 고린도전서 3장 18절에 보면은 바울이 뭐라 그러냐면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래요. 또 고린도전서 3장 21절에 보면은 사람을 자랑하지 말래요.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4장 6절에 보면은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그래요. 교만한 마음을 버리라고 그래요. 예, 바울이 그러거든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참 좀 회개했습니다. 이제 그건 뭐냐면 저는 우리 자식들한테도 제 자녀들한테도 저는 좀 싫은 얘기를 안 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우리 자녀들한테 막 이렇게 소리 지르고 막 그렇게 안 해요. 저는. 그런데 이제 제가 조금 스타일을 바꿔야 되겠다는 생각을 조금 갖고 있어요. 아비는 다 좋은 말 말하는 사람은 아비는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도 보면은 이 고린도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정말 마음으로 충고하고 마음으로 때로는 이 질책하고 때로는 마음으로 정말 잘 되라고 교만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야, 이게 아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되면서 이제 저희 목회 스타일에 대해서 이제 제가 조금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라는 분을 여러분 잘 아시죠? 적극적인 사고방식의 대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분이 무슨 말을 했냐면은 교회 성장을 원한다면 교인들이 듣기 싫어하는 말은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교인들이 듣기 싫어하는 말은 하지 말아라. 그런데 여러분, 이 로버트 슐러 목사님의 수정교회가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망했습니다. 예, 아시죠? 부도 나가지고 망했어요. 지금 로버트 슐러 목사님의 수정교회는 이제 없어졌습니다. 미국 사회에서. 여러분 잘 보세요. 교인들 비유 맞춘다고 뭐 교인들 듣기 싫어하는 말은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다 좋은 말만 해줘야 된다고 이렇게 가르쳤던 그 로버트 슐러 목사님의 교회는 망했어요. 문 닫았습니다. 예. 저도 로버트 슐러 목사님의 수정교회 가봤거든요. 뭐 어마어마하잖아요. 예. 근데 망했어요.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말씀대로 해야지, 말씀대로 해야지. 말씀대로 하지 않는 사람의 방법은 결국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기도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단지 좋은 목사가 아니라 아비의 마음을 가진 목사가 되게 해달라고 제가 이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도 참 아비 같은 목사님, 성도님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선생은 말로 가르치지만 아비는 삶으로 가르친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4장 16절에 보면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뭐죠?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제 그러거든요.
이게 얼마나 위대한 말씀인지 몰라요. 예. 보통 선생은 뭐라 그러냐면은 내가 뭐라고 했어 이제 그러면서 너 왜 내 말 안 들어 이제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나 아비는 뭐라 그러냐면 나를 본받으라 그럽니다. 나를 본받으라. 예. 사도행전 1장 1절에 보시면은 한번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데오빌로요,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그 다음 뭐죠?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이제 그러거든요. 예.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여기를 잘 보시면은 예수님의 교육 방법, 그것은 삶으로 가르치셨다는 겁니다. 행하시며 가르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늘 삶을 통해서 제자들을 가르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30년이 지나고 40년이 지나서 복음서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이 복음서에 예수님의 모습이 하나같이 기억나는 겁니다. 삶으로 가르쳤기 때문에 그 가르침이 이 제자들의 그 삶에 그대로 녹아졌다라고 하는 얘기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진정한 아비가 되려면 끊임없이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삶으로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내가 정말 삶으로 가르치고 있는 아비인지 아니면 선생인지, 정말 아비가 되려면 내가 정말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나 자신을 끊임없이 돌아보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동석 형제한테 너 왜 장학금 너 낼라 그러냐? 이제 그랬더니 아까 마목사님 얘기하신 것처럼 중고등학교 때 우리 그 자기가 장학금 받은 게 너무 감사해서 이제 장학금을 내놓는다 이제 그런 얘기도 했지만, 한 가지 더 제가 마음에 부딪혔던 것은 보스가 하라 그랬대요. 할렐루야. 네, 맞죠? 위에 분이. 네, 대답을 안 하네. 네, 틀렸나? <laughs> 예. 그런데 여러분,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못 알아들었구나. 아, <laughs> 못 알아들었구나. 윗분이 좀 한번 해보라고 해가지고 장학금을. 아니에요? 할렐루야. 그러면 설교하지 말아야 돼. <laughs> 그렇게 들었는데. 예, 어쨌든 저는 그래요. 우리 동석 형제가 저렇게 장학금을 내놓을 수 있었던 그러한 그 모습이 저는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해요. 제가 그랬어요. 이제 술 먹지 말라고. 할렐루야. 술 먹지 마요. 예? 아멘 해봐요. 아멘.
아멘. 예, 그래요. 예. 돈 내는 것도 중요한데 술 먹지 말아야 돼. 예, 특히 토요일 날에는. 예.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 정말 이렇게 나누고 베푸는 일에 정말 우리가 좀 더 부한 하나님의 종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 심방감사 헌금이 다 우리 장학금이잖아요. 예, 그렇죠? 아닙니까? 여러분이 심방감사 헌금 하는 거는 다 지금 장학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요새 교인들 심방 안 받아요. 예, 심방 안 받아요. 이번 주에 이제 심방하겠다고 이번 주에 월요일도 심방한다, 뭐 화요일도 한다, 뭐 수요일도 한다, 토요일도 한다, 광고 쫙 내지팀 냈잖아요. 월요일도 하겠다고 그러는데도 심방 안 받아요. 지난주에 두 가정 심방했어요. 그리고 토요일 날 그냥 속히로, 연합 속히로 심방했어요. 예, 심방하겠다는데 심방 안 받아요. 예. 여러분 그러면 보세요. 이제는 우리가 장학헌금을 심방감사헌금으로 하기로 했는데 아무리 심방을 한다 그래도 심방을 안 하는 걸, 심방을 안 받으세요 이제는 교인들이. 그리고 또 우리 교인들 너무 멀리 사셔가지고 우리 한번 심방하려 그러면은 분당에, 안양에, 과천에, 우리 여기 강장로님 같은 경우는 뭐 대전에 가야 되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따지면은 야, 그 심방하는 걸 가지고서 우리가 장학헌금을 우리가 모은다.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조금 이제는 방법을 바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심방감사헌금도 다 장학헌금으로 할 건데 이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이제는 정말 예를 들면 뭐 무슨 돌잔치를 한다, 뭐 자녀가 첫 직장 취직을 했다, 뭐 이러면은 장학헌금을 내놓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의미 있는 일을 장학헌금으로 내놔서 다음 세대 키워야죠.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 교인들만이 아니라 이제 외부도 좀 돕고 좀 계산하지 않고 조금 이렇게 좀 나눠주는 일들을 좀 해야 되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별로 아멘들을 안 하시는데 우리 일신교회가 이제 좀 장학 제도가 조금 더 우리가 좀 기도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 예. 그리고 우리 이 일신교회 이 장학 헌금은 올해 저희가 예산을 한 3천만 원 상환하기로 돼 있습니다. 우리 교회 경상비에서 3천만 원을 우리가 이제 다 장학금으로 또 이제 드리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어요. 예. 물론 우리 헌금이 넉넉히 나와야죠. <laughs> 그래서 예산을 잡아놨어요. 3천만 원 상환하기로. 예. 그래서 매년 3천만 원, 3천만 원, 3천만 원, 3천만 원 해가지고 저희가 1억 5천을 이제 다 상환할 거예요. 예. 그럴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장학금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려고 그렇게 우리가 애쓰고 있어요.
여러분이 장학헌금, 여러분이 신방감사헌금 드리는 거, 그거는 다 일절 하나도 다른 데 쓰이지 않고 장학금으로 쓰이고 있다는 거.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시고, 저는 그래요. 제가 그 여러 교회를 다녔지만은 목회자에게 장학금 주는 교회는 봤어도 학생들한테 이렇게 장학금을 풍성하게 주는 교회는 못 봤어요. 그러나 이건 너무 좋은 전통이라고 생각해요. 바라기는 이 전통이 우리 일신교회의 더 아름다운 전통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서 같이 뜻을 품고 기도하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